안녕하세요, 제멋짱입니다. 아, 지금이 삼월 하순, 곧 사월인데요. 이제 슬슬 겨울 동안에 열일했던 이 무시동 히터를 이제 집어넣어야 될 때가 됐어요. 어, 저는 뭐 오월 초 정도까지는 쓰는 것 같아요. 어, 루프탑 위로 이렇게 올리면은 따뜻한 잠자리가 되더라고요. 그래서 오월 초까지 쓰고 육, 칠, 팔, 구, 십 안 쓰고 십일월부터 또 슬슬 쓰려고 또 하죠. 겨울철에 무시동 히터를 계속 쓸 때는 경유를 써도 되고 등유를 써도 되는데, 이제 이 무시동 히터를 접어서 넣을 때는 경유를 쓰는 게 좋아요. 원래 제조사에서는 다 경유를 권하거든요. 어, 그게 왜 그러냐면요, 이 원유에서, 어, 경유를 추출할 때 등유보다 좀 더 높은 온도에서 분별 증류를 하는 게 경유예요. 그리고 이건 평상시 무시동에도 쓰고 저기 난로에도 썼던 등유고, 그래서 지금 여기 안에 이 등유가 들어 있거든요. 근데 지금 정도 이제 넣기 전 한 한 달 전에는 이렇게 경유를 써주셔야 돼요. 그래서 이건 경유 전용 통입니다. 이것은 등유 전용 통이고, 어, 이것을 섞어서, 어, 무시동 히터에는 써도 되는데, 이 우리가 쓰는 이런 파세코 난로, 등유 난로에는 쓰면 안 되죠. 등유 난로는 등유만 써야 돼요. 그래서 지금 정도에는 경유를 써주세요. 경유를 써서 붓고 또 경유 등유가 혼합된 게 쓰고 쓰고 하다가 결국은 경유만 남아야지, 여기 연료 펌프 주위에 오일관이 있는데 오일관이 안 막혀요. 어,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이 무시동 히터에는 어, 일단 요 연료통 옆에 필터가 하나 있고, 또 연료관을 통해서 연료 펌프, 연료 펌프에 또 필터가 하나 있어요. 그런데 이 엠디용 무시동 히터는 요 연료통에서 연료 필터 가는 사이에 또 하나 필터가 있어요. 그러니까 필터가 세 개가 있는 거죠. 세 개가 있고, 그 필터, 필터가 굳는 거, 그리고 연료 호스가 굳는 걸 막으려면은 이 점도가 조금 묽은 경유를 써주셔야 돼요. 경유요. 그리고 두 번째, 어, 이 엠디용 무시동 히터를 산 이후에 저는 연료 펌프를 흡음 테이프로 감고, 어, 그 연료 펌프를 위에다가 매달았어요. 매달고 연료 펌프 관이나 연료 펌프가 닿는 주변을 전부 이렇게 이 말랑말랑한 실리콘으로 됐죠. 그래서 연료 펌프 소음을 많이 줄였어요. 아, 그런데 어떤 분은 이 칼라흙이나 고무찰흙으로 연료 펌프를 싸신 분 있잖아요. 그분들은 이 겨울 동안에 잘 쓰셨으면 이제 그걸 떼내야 돼요. 어, 연료 펌프를 감았던 칼라흙이나 찰흙을 안 떼면은요, 아, 연료 펌프에 녹이 슬어요. 녹이 슬고 또 연료관이 삭아요. 어, 그런 글을 제가 어디 카페에서 몇 번 봤거든요. 그러니까 이 무시동 히터를 안 쓰게 되신다면은 이제 그 칼라흙이나 고무찰흙을 떼고 또 오는 겨울에 다시 작업하시면 돼요. 그 작업하는 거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. 여기 공간이 좀 옹색해서 그렇지 크게 어려운 거 아니니까 하시면 되고요. 그리고 세 번째, 아무리 경유가 점도가 묽다 하더라도 연료 펌프 주변에서 굳어요. 어, 그렇기 때문에 여름일지라도 뭐 이 개월에 한 번, 아, 이 개월에 한 번 정도는 베란다에서 이 배기구를 밖으로 잘 빼신 다음에 가동을 뭐 한 번씩 해 주셔야 돼요. 이 세 개를 지켜주시면은 이 무시동히터 굉장히 오래 쓸 수 있습니다. 아, 다시 정리하면요, 무시동히터 중지 시점 일 개월 전부터 경유를 쓰시고, 두 번째, 아, 연료 펌프를 칼라흙이나 찰흙으로 감싸서 소음을 줄이신 분은 떼주시고, 그리고 세 번째는 따뜻한 여름이라도 이 개월에 한 번씩 가동을 해주시고, 어, 이 세 가지를 잘 지켜주시면은 무시동 히터를 오래오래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아, 고맙습니다. 들어가세요.